부모님들께서 소년분류심사원의 면회와 관련해서 단지 아이를 만나러 가는 가정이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첫 면회는 혼동스러운 아이에게 이 방향성을 잡아줘야 되는 것만큼이나 매우 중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께 소년분류심사원에 가셨을 때 아이에게 꼭 전달해 주셨으면 하는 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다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면회가 폐쇄된 공간에서 그리고 제한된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막상 유리창 너머로 수척해진 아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부모님의 마음 무너져 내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말들을 놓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이 제한된 면회 시간을 꼭 잘 활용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녀에게요, 소년분류원 안에서 수업과 조사에 참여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생활하는 모습, 상담 시 답변 내용들이 모두 보호 처분을 결정하는 하나의 판단 요소가 된다는 점을 꼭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요, 같은 호실 안에서의 친구들과의 싸움이 연루되지 않도록 당부 또 당부해 주셨으면 합니다. 분류심사원은 처벌 기관이 아니고 보호 처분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적절한지를 조사하는 기관이라는 점에 대해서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시면요, 어, 이 부분을 아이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부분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혼자가 아니다 라는 부분입니다. 아이를 보실 때 처음 만나다 보니까 답답한 마음에 그러게 엄마 말 좀 더 듣지 그랬냐, 너 왜 그랬냐 라고 하면서 질책, 비난을 먼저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 이해하시지만요, 이미 부모님 곁에서 혼자 떨어져서 생활하는 것만큼 가장 혼돈스럽고 힘든 것은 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런 질책과 비난보다도 어, 현재 부모님들이 밖에서 아이를 위해서 얼마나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도 해주시고요. 혹시나 변호사 상담을 받게 되었고 변호사 선임을 진행하게 되었다라면 이렇게 부모님들께서 앞으로의 어떠한 대응과 함께 해나갈 것인지를 아이에게 설명해 주시고 안심시켜 주시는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어, 일단 억울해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아이에게 이제는 그런 억울함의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진심을 다해 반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있고 하기 때문에 어, 판사님이 이렇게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는 합당한 이유가 있다라고 해서 아이를 이제 이해시키게 해주시는 부분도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다 학교폭력.
이렇게 첫 면회는요, 앞으로 소년분류심사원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잡아주는 첫 기회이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하는 부분들을 설명드렸습니다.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가게 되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 저에게 상담 문의 주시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